우리 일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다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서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다윗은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계속 이동을 하면서 도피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브아에서 사울이 있는 기브아에서 이제 사무엘이 있는 라마나욧으로 옮기고 또 그곳에서 또 대제사장이 있는 노브로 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사울이 두려, 두려워서 다윗은 어디로 가냐면 원수들의 땅인 블레셋 그 가드로 갑니다. 거기서 미친 짓을 하고 벽을 끓고 침도 흘리고 그러한 굴욕들도 들을 어, 겪게 되어지죠. 그 다음에 아둘람굴로 들어갑니다. 어, 이후에 부모님을 이, 어, 안전한 곳에 모시기 위해서 모압 어, 미스베로 어, 이동하고 잠깐 거기에 있다가 어, 거기서 선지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너는 유다로 돌아와야 한다. 그래서 그 말씀에 어, 순종하여 유다 헤렛 수풀로 돌아오게 되지요. 어, 그리고 오늘 그 다음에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어, 그일라를 배경, 그일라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구출하는, 어, 구원하는 그런 장면의 배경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어, 오늘 이십삼 장 이전에 이십이 장의 내용을 잠깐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이십이 장 내용에서는 자신을 도운, 어, 이 다윗을 도운 아히멜렉 대제사장과 그리고 그의 가문 모든 식구들이 사울이, 사울을 통해서 다윗을 도왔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어, 이들, 이들의 모든 대제사장들의 가문들을 다 진멸하게 되어집니다. 어, 지난 십오 장, 사무엘상 십오 장의 말씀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두 진멸하라고 했던 이 아말렉군들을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보기 좋은 가축들은 다 남겨두죠. 그리고 왕 또한 남겨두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모습을 십오 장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이십이 장 말씀에 보면은 오히려 이 이스라엘의 왕 사울 왕이 더 오히려 보호해 주어야 할 이 대제사장의 가문들을 어떻게 하죠? 전부 다 진멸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아히멜렉 대제사장의 아들 아비아달을 살려주십니다. 이 아비아달이 몰래 도망가서 어디로 가지요? 어, 다윗에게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그 이후 이, 사, 이 다윗이 왕이 되어서도 그의 곁에서 항상 돕는 그런 대제사장으로 함께 섬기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어, 우리가 지난 장에 사울의 이십이 장에서는 사울을 주목했다면 이제 이십삼 장 오늘 말씀을 들어가면 다윗으로 이제 주목되어지는 것을 우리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 다윗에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탈취한다라는 말을 전해 듣게 되지요. 이 소식을 들은 이 다윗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는 당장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 제가 가는 것이 맞겠습니까? 어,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말에 즉시 응답하십니다. 어, 그렇게 가라는 것이지요. 그일라로 가라. 그를 구원하리라. 구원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 다윗의 사람들은 어, 그 말에 반대를 하게 되죠. 이 반대를 들은 다윗의 그 심정, 사실 앞에서 이제 지도자들이 이렇게 뭔가를 하자라고 공동체를 향해서 뭔가를 하자라고 할 때 반대를 하는 경우들이 꼭 있습니다. 뭐 오케이라고 해도 그렇게 하십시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반대에 붙이게 되면 이 지도자들의 그 반응들이 참 여러 가지의 모습이죠. 이것을 볼 때에 아, 우리 이 다윗의 모습이 어떠했는가를 함께 유심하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이 다윗은 그 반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전혀 그들의 말을 일단은 물어보겠죠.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다. 함께 가자. 어, 우리의 상황이 이런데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오늘 좀 특별하게 오늘 교사 기도회로 이렇게 함께 하는데 우리 전도 축제 합시다. 상황이 이런데 어떻게 전도 축제를 하겠습니까? 우리 또 가을에 되면 우리 어른들 전도 축제도 할 것입니다. 상황이 이런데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반대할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사람들 하나님의 직접 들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지도자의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이 지도자의 어, 지도자를 통해서 어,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충분히 반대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곧장 하나님의 뜻으로 뜻을 묻, 물, 묻, 물로 이렇게 가, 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 다윗은 그대로 하나님께 다시 한 번 더 묻습니다. 그 답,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처음 들었던 답 그대로입니다. 오히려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서 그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는 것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그 사람들에게 다윗이 갔겠죠. 그 사람들 막 이렇게 또 하나님이 또 가라 하시는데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가는 겁니다. 함께 나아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사명대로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어, 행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 그일라 사람들을 구출하지만 어, 곧 어떤 소식을 듣습니까? 자신을 잡으러 온 사, 잡으러 사울이 찾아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다윗이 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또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 이 소식이 정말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대로 또 말씀하십니다. 맞다고. 그럼 그러면 그일라 사람들이 들을, 들이 나를 어, 이, 블레, 어, 이 사울에게로 넘기겠습니까? 그것도 맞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여러분, 이 다윗이 다윗이었다면, 여러분이 다윗이었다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상심되고 또 낙심이 찾아올 것입니다. 아, 왜 그일라를 구원해주고 구출해주고 그들을 구제해주고 그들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사명에 따라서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축제도 열심히 준비하고 또 여러분의 각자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내가 어, 믿음대로 살아왔지만 오히려 고난이 오고 또 낙심도 오고 절망도 오고 후회감도 막 오는 그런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아, 그래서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겠, 하면 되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사명 따라 하나님께서 사명을 사명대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도 부딪힐 수 있고 반대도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런 과정 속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오늘 이번 한 주간 동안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계속 묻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직장이 풀리지 않습니까? 우리의 사업이 풀리지 않습니까? 우리의 건강이 더 나빠지고 있습니까? 어떤 인간과의 관계가 더욱더 힘들어져 가고 있는 이 그런 상황 속에 계십니까? 그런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오는 겁니다. 새벽에 나오는 것이에요. 또 각자의 기도의 자리로, 그 처소로, 그 골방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 단 한 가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고 그렇게 하나님 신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한, 한 가지 더 나누겠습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받은 응답의 말씀, 응답의 말씀이 어, 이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일라를, 그일라 사람들이 들을 어, 이 사울 왕에게 자신을 이렇게 어, 보내겠다라는 것을, 그런 소식을 듣게 되어집니다. 어, 그래서 놉에서 사울이 다윗을 도왔다라는 이유로 아히멜렉 제사장의 가문을 진멸했었다라는 것을 잠깐 어, 이십이 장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나눴었습니다. 똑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을 배반하고, 자신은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했는데 그들은 오히려 다윗을 배반하고 사울에게 넘기겠다라는 소식, 하나님께 직접 또 듣고 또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들었었습니다. 어, 여러분, 그렇다면 사울은 어떻게 했죠? 놉의 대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똑같이 하지 않죠. 그들 충분히 죽일 수 있는 한 군대 육백여 명의 사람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충분히 그 사람들을 다 자신을 배반한 그일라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신뢰하며 믿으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우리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위기가 찾아오면은 우리는 대부분 내 힘에 그리고 내 주변 사람이 누구 있는지, 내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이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바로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구하기 이전에 말, 말이죠. 하나님의 사명들, 사명에 불, 순종하면서 그렇게 선행을 할 때마다 내가 무엇을 준비할 때에 여러 가지 일들, 날 배반하고 뭔가 저 서운한 일들이 터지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내 힘으로 뭔가 막 버티려고 하는 것보다, 내 능력을 찾아서 어떤 사람들에게 막 찾아가는 것보다 먼저 해야 될 것이 아까 얘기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앞선 자나 뒷선 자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 하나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일라 백성들을 들에게 보내셨던 것처럼 보내시기만 하십니까? 사명만 주십니까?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주십니다. 능력도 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셔서 그것을 해낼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그 과정 속에 어려운 일 계속 터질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문제들도 계속 터질 것입니다. 뭔가 쉽지 않는 일들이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하자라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명 따라 믿음 따라 살아가는 이 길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께 묻는 것, 하나님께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하나님만 신뢰하는 것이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그 우리들의 손과 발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믿음과 경건생활 가운데 찾아오는 문제와 고난 중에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려는 이 마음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실 것을, 하나님이 능력 주실 것을, 하나님이 이 고통과 이 고난과 어려움을 뛰어넘게 해 주실 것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각자에게 맞는 사명들, 각자에게 주신 그 직분 가운데 주신 사명들, 우리 부서에게 주신 사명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런 가운데 오히려 나의 처지를 바라보면서 나를 불쌍히 여기고 내가 이렇기 때문에 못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오히려 주님께서 주신 사명 때문에 그 사명 붙들고 더 구제하고 더 사랑하고 더 섬기고 더 충성하는, 더 주님 더 나아가 선교에 앞장서는 그런 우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또한 반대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더욱 집중하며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 서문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